안녕하세요. 이길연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가맹사업 분야에서 일어나고 있는 불공정 거래 행위의 유형과 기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행 가맹사업법은 가맹사업의 공정한 거래를 저해할 우려가 있는 불공정 거래 행위를 5가지로 규정하고 시행령과 별표로 구체적인 유형 또는 기준을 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맹사업법에서 정한 불공정 거래 행위의 유형과 기준은 기존의 독점 규제 및 공정거래에 관한 법률, 그리고 표시 및 광고에 관한 법률과 그 기본적인 취지를 같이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가맹사업법은 여기에다 가맹사업의 특성을 반영하여 정보공개서 제도와 가맹금 예치제도, 허위 과장된 정보 제공 금지 등을 별도로 규정하고 있는 것으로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보통 불공정 거래 행위라고 하면 공정한 거래를 저해할 우려가 있는 행위라고 정의되고 있는데요. 여기서 공정한 거래는 공정한 경쟁보다 넓은 개념으로서 거래 수단이나 방법의 공정성, 거래 조건의 공정성은 물론 불공정 거래행위 금지를 통해서 경쟁 자체를 보호함에 그치지 않고 경쟁자와 소비자의 이익도 보호하는 목적도 가지고 있습니다. 프랜차이즈 계약은 원칙적으로 가맹본부와 가맹점 사업자의 자유로운 의사에 기한 합의로 체결되는 계약이지만 실제로는 가맹본부가 일방적으로 정한 계약서에 가맹점 사업자가 그대로 따를 수밖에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따라서 항상 분쟁 발생 가능성이 있는데요. 그 주요한 것으로는 가맹계약 해지 및 가맹금 반환, 일방적 계약 내용 변경, 부당한 계약 해지 및 갱신 거절, 계약 미이행, 가맹본부의 부당이득, 영업지역 침해, 상표 및 기타 지적재산권 침해와 같습니다. 한편 그 외에도 가맹본부의 정보관리 시스템 미비, 가맹점 사업자가 경험이 부족하거나 문제 해결 능력이 부족한 것도 분쟁 요인으로 둘 수 있겠습니다. 불공정거래 행위와 관련하여 최근 가맹사업법은 적지 않은 개정이 있었습니다. 그동안 문제점으로 지적되어 왔던 영업지역 보호제도, 과도한 인테리어 비용과 가맹점주의 전가, 일부 업종에서의 심야 영업 등의 문제, 가맹점 사업자에게 과도한 위약금을 부과하는 문제 등을 새롭게 가맹사업법에 규정한 것입니다. 물론 가맹본부와 가맹점 사업자 각각의 입장에서 보면 지나친 법률 규제가 아닌지 혹은 제도적인 보호가 미흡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사실 일부 내용은 기존에 일반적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는 불공정거래 행위 유형에 포섭시키기가 모호한 사항이 없지도 않아서 불만을 가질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문제도 법논리로 명쾌하게 해결할 수는 없다고 생각됩니다.
결국 법 개정의 취지에서 밝힌 것과 같이 가맹본부와 가맹점 사업자 간의 동반성장이라는 큰 틀에서 이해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할 것입니다. 누누이 강조한 것처럼 프랜차이즈 시스템은 기본적으로 상호 간의 신뢰를 바탕으로 하는 장기지향적인 관계일 때 성과를 낼 수 있는 구조라는 점 명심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분쟁 요인에서처럼 가맹본부와 가맹점 희망자 간에는 어쩔 수 없이 힘의 차이가 있게 됩니다. 따라서 주로 가맹본부에 의한 불공정 행위를 중심으로 살펴보는 것이 현실과 더 가깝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본부 종사자이든 가맹점 종사자이든 가맹사업에 종사하는 분들에게 보다 필요한 것은 구체적으로 어떤 행위 유형이 불공정한 것인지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제시해 주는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이하에서는 가맹사업법에서 불공정 거래 행위의 유형으로 분류해 놓은 것을 기본으로 하고, 그 외 정보공개서 제도와 가맹금 예치 제도 등에 대해서 가맹사업법이 어떻게 규정하고 있는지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보공개서 제도는 가맹사업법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의 개정을 통해 정보공개서를 제공해야 하는 범위를 확대하였고, 가맹희망자가 정보공개서를 제공받는 시기를 앞당겨 계약 체결에 대해 숙고할 수 있는 기간을 연장하였습니다. 더욱이 정보공개서를 제공하지 않았거나 제공 후 일정 기간이 경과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가맹희망자로부터 가맹금을 수령하거나 가맹계약을 체결하지 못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한편 가맹본부를 위해서는 공개되는 정보공개서의 내용과 방법을 미리 통지받도록 하고 사실과 다른 내용을 정정할 수 있는 기회도 보장하고 있는 반면, 공정거래위원회는 정보공개서의 내용에 거짓이 있거나 필요한 내용을 기재하지 않은 경우에 정보공개서 등록을 거부하거나 내용 변경을 요구할 수 있게 하였으며, 일정한 경우 등록을 취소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법이 개정된 이후에도 여전히 정보공개서를 제공하지 않았거나 정보공개서를 공정거래위원회에 등록하지 않은 상태에서 가맹희망자로부터 가맹금을 수령하거나 가맹계약을 체결하는 본부들이 있었습니다. 공정거래위원회에 적발된 가맹본부들은 편의점, 외식업, 커피 전문점, 피자 전문점, 영어학원 등이 포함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한편 공정거래위원회는 정보공개서에 가맹본부의 매출액, 가맹점 수, 광고 판촉 비용 등 중요사항에 대해 변경 등록하지 않은 100여 개 가맹본부의 정보공개서를 등록 취소한 사례도 있었는데요.
현재는 정보공개서 제도에 대해 홍보가 많이 이루어진 상태이긴 하지만 공정거래위원회는 보도자료를 통해 가맹희망자는 계약 체결 전 상담 과정부터 정보공개서 등록 여부를 확인해야 하며 가맹본부가 정보공개서를 제공하지 않거나 제공을 미루는 경우에는 계약 체결을 하지 말 것을 권고하고 있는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최근 가맹사업법 개정 내용 중 주목할 만한 제도인 가맹금 예치제가 있습니다. 이 제도는 본부만의 영업 비법 등의 사업 활동에 의하여 수익을 올리기보다는 가맹점 개설 전에 받는 가맹금을 주된 수익원으로 하는 가맹본부로부터 가맹점 희망자를 보호하기 위한 취지로 신설된 것입니다. 가맹거래법상 불공정 거래 행위의 유형으로 규정되어 있는 5가지를 차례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부당한 거래 거절입니다. 구체적으로는 영업 지원 등의 거절인데요. 정당한 이유 없이 거래 기간 중에 가맹사업을 영위하는 데 필요한 부동산, 용역, 설비, 상품, 원재료 또는 부재료의 공급과 이와 관련된 영업지원, 정보공개서 또는 가맹계약서에서 제공하기로 되어 있는 경영 및 영업활동에 관한 지원 등을 중단 또는 거절하거나 그 지원하는 물량 또는 내용을 현저히 제한하는 행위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이어서 부당한 계약 갱신의 거절인데요. 이 갱신 거절 제한제도 역시 최근 개정으로 도입된 것으로서 정당한 이유 없는 갱신 거절은 부당한 거래 거절 행위에 해당하게 된다는 것을 유의해야 합니다. 부당한 거래 거절의 마지막으로 부당한 계약 해지입니다. 즉, 계약 기간 중에 부당하게 가맹점 사업자와의 계약을 해지하는 행위는 거래 거절 행위에 해당될 것입니다. 그렇지만 가맹점 사업자의 계약 위반 등 귀책 사유로 가맹사업의 거래관계를 계속하기 어려운 사정이 발생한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부당한 거래 거절이라고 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기준으로 부당성을 판단할 것인지가 문제될 것입니다. 실제 사례를 설명하는 과정에서 자세히 다루겠지만 우선 여기에서는 예외 요건에 해당하지 않음에도 가맹점 사업자의 계속적인 거래 기회를 박탈하여 그 사업 활동을 곤란하게 하거나 가맹점 사업자에 대한 부당한 통제 등의 목적 달성을 위하여 그 실효성을 확보하기 위한 수단 등으로 부당하게 행해진 경우에 법원은 이것이 부당하다고 판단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구속조건부 거래인데요. 먼저 가격 구속으로 정당한 이유 없이 가맹점 사업자가 판매하는 상품 또는 용역의 가격을 정하여 그 가격을 유지하도록 하거나 가맹점 사업자가 상품 또는 용역의 가격을 결정하는 행위를 부당하게 구속하는 행위는 금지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판매 가격을 정하여 가맹점 사업자에게 이를 따르도록 권장하는 행위 혹은 가맹점 사업자에게 판매 가격을 결정하거나 변경하는 경우 그 내용에 관하여 사전에 협의하도록 하는 행위는 예외로 봅니다. 다만 이 경우에도 사전 협의를 통해 판매 가격을 강요하는 행위는 가격을 구속하는 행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거래 상대방의 구속인데요. 부동산, 용역, 설비, 상품, 원재료 또는 부재료의 구입, 판매 또는 임대차 등과 관련하여 부당하게 가맹점 사업자에게 특정한 거래 상대방과 거래할 것을 강제하는 행위를 말하는데요. 이때 그 상대방에는 가맹본부도 포함되는 것으로 봅니다. 다만 부동산, 용역, 설비, 상품, 원재료 또는 부재료가 가맹사업을 경영하는 데 필수적이라고 객관적으로 인정될 경우와 특정한 거래 상대방과 거래하지 않는 경우에는 가맹본부의 상표권을 보호하고 상품 또는 용역의 동일성을 유지하기 어렵다는 사실이 객관적으로 인정되는 경우 가맹본부가 미리 정보공개서를 통하여 가맹점 사업자에게 해당 사실을 알리고 가맹점 사업자와 계약을 체결하는 경우에는 예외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어서 가맹점 사업자의 상품 또는 용역의 판매 제한인데요. 가맹점 사업자에게 부당하게 지정된 상품 또는 용역만을 판매하도록 하거나 거래 상대방에 따라 상품 또는 용역의 판매를 제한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다만 가맹점 사업자의 상품 또는 용역의 판매를 제한하지 아니하는 경우에는 가맹본부의 상표권을 보호하고 상품 또는 용역의 동일성을 유지하기 어렵다는 사실이 객관적으로 인정되는 경우와 가맹본부가 미리 정보공개서를 통하여 가맹점 사업자에게 해당 사실을 알리고 가맹점 사업자와 계약을 체결하는 경우는 예외로 합니다. 한편 영업지역의 준수를 강제하는 것도 구속조건부 거래행위로 보는데요. 부당하게 가맹점 사업자에게 영업지역을 준수하도록 조건을 붙이거나 이를 강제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다만 가맹본부가 가맹점 사업자의 영업 거점 지역을 정하는 행위, 가맹점 사업자가 자기의 영업지역에서의 판매 책임을 다한 경우에 가맹지역 외의 다른 지역에서 판매할 수 있도록 하는 행위, 가맹점 사업자가 자기의 영업지역 외의 다른 지역에서 판매하고자 하는 경우 그 지역의 가맹점 사업자에게 광고 선전비 등 판촉 비용에 상당하는 일정한 보상금을 지불하도록 하는 행위, 이런 것들은 예외적으로 허용됩니다.
구속조건부 거래의 마지막 유형은 위의 네 가지 경우에 준하는 것으로서 부당하게 가맹점 사업자의 영업활동을 제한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다만 여기에서도 가맹점 사업자의 영업활동을 제한하지 아니하는 경우에는 가맹본부의 상표권을 보호하고 상품 또는 용역의 동일성을 유지하기 어렵다는 사실이 객관적으로 인정되는 경우와 가맹본부가 미리 정보공개서를 통하여 가맹점 사업자에게 해당 사실을 알리고 가맹점 사업자와 계약을 체결하는 경우는 예외로 인정됩니다. 다음으로 거래상 지위의 남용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구입 강제입니다. 이것은 가맹점 사업자에게 가맹사업의 경영과 무관하거나 그 경영에 필요한 양을 넘는 시설, 설비, 상품, 용역, 원재료 또는 부재료 등을 구입 또는 임차하도록 강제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다음으로 부당한 강요는 부당하게 경제적 이익을 제공하도록 강요하거나 가맹점 사업자에게 비용을 부담하도록 강요하는 행위를 의미하며, 부당하게 계약 조항을 설정 또는 변경하는 행위도 금지되는데요. 가맹점 사업자가 이행하기 곤란하거나 가맹점 사업자에게 불리한 계약 조항을 설정 또는 변경하거나 계약 갱신 과정에서 종전의 거래 조건 또는 다른 가맹점 사업자의 거래 조건보다 뚜렷하게 불리한 조건으로 계약 조건을 설정 또는 변경하는 행위도 불공정한 행위로 평가됩니다. 이어서 경영의 간섭은 정당한 이유 없이 특정인과 가맹점을 같이 운영하도록 강요하는 행위를 말하며, 부당하게 판매 목표를 설정하고 가맹점 사업자로 하여금 이를 달성하도록 강제하는 판매 목표 강제 행위, 이의 행위에 준하는 경우로서 가맹점 사업자에게 부당하게 불이익을 주는 행위, 불이익 제공 등은 거래상 지위를 남용하는 불공정 거래 행위로 평가됩니다. 다만 이 경우에도 가맹점 사업자의 영업활동을 제한하지 아니하는 경우에는 가맹본부의 상표권을 보호하고 상품 또는 용역의 동일성을 유지하기 어렵다는 사실이 객관적으로 인정되는 경우와 가맹본부가 미리 정보공개서를 통하여 가맹점 사업자에게 해당 사실을 알리고 가맹점 사업자와 계약을 체결하는 경우는 예외로 보게 됩니다.
불공정 행위의 유형으로서 영업지역의 침해 행위가 논의됩니다. 개정 전 가맹사업법에서는 가맹계약 기간 중 가맹점 사업자의 영업지역 안에서 가맹점 사업자와 같은 업종으로서 자기 또는 계열회사의 직영점이나 가맹점을 설치하는 행위를 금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가맹사업법 개정으로 종전의 규정이 삭제되면서 유사한 내용이 별도의 조문으로 신설되었습니다. 개정된 내용에 의하면 정당한 사유 없이 계약 기간 중 해당 영업지역 내에 동일한 업종의 가맹점 및 직영점을 추가하는 행위를 금지하고 있는데, 정당한 사유라는 요건을 추가한 점을 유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한편 가맹본부의 입장도 고려하여 무조건 영업지역을 설정하도록 하고 이를 변경할 수 없도록 하지는 않았습니다. 즉, 상권이 급격하게 변동하는 사유 등에는 가맹계약 갱신 과정에서 기존의 영업지역을 합리적으로 변경할 수 있는 여지를 남겼습니다. 주무부서인 공정거래위원회와 입법자들의 제안 이유를 살펴보면 기본적으로 영업지역 보호 문제를 불공정거래 행위의 한 유형으로 파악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불공정 거래 행위의 마지막 유형은 가맹본부가 다른 경쟁 가맹본부의 가맹점 사업자를 자기와 거래하도록 하여 자기의 가맹점 사업자의 영업에 불이익을 주거나 다른 경쟁 가맹본부의 가맹사업에 불이익을 주는 행위입니다. 이 행위 유형은 애초 가맹사업법이 제정될 당시에는 없었지만 최근 개정을 통해 새롭게 규정한 것인데요. 그만큼 경쟁 가맹점을 유인하여 빼내는 일이 많다는 얘기도 될 수 있겠습니다. 프랜차이즈 사업이 급속도로 성장하면서 일부 업종의 경우 포화 상태에 직면한 것이 아니냐는 시각도 없지 않습니다. 그 결과 경쟁업체의 기존 가맹점을 유인하여 자기들의 가맹점으로 만드는 행위가 업계에서 종종 발생하며 최근에는 업종 전환이라는 그럴듯한 이름으로 많은 사업 설명회가 열리고 있다고 합니다. 물론 가맹점 사업자들의 자발적인 영업 판단에 의해서 업종을 전환하는 경우라면 문제될 것이 없겠습니다. 가맹점 사업자들의 진지한 고민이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이상과 같이 프랜차이즈 사업에서 실제로 벌어지고 있는 불공정 거래 행위의 유형을 개략적으로 살펴보셨는데요. 앞에서 보신 분류에서 크게 벗어나는 행위 유형은 많지 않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보다 구체적인 실제 사례와 결과는 별도 과정에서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지만, 먼저 불공정 거래 행위의 기본 개념과 유형에 대한 이해가 선행되어야 할 것입니다.